대위님이랑 같이 온 환자요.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.
가까이 오지 말라. 내 몸에 손대면 다 죽여버리겠어.
지금 환자분 몸에 손 안 대면 환자분이 제일 먼저 죽어요. 환자분 지금 피 너무 많이 흘리셨어요.
입 다물라.
총 치울 테니까 일단 의사에게 치료부터 받읍시다.
남조선 의사를 어찌 믿네. 수술실에서 살아나온다 보자니까.
수술실 안보다 밖을 더 걱정해야 할 겁니다. 남이든 북이든 어느 편이든 살리는 건 의사들 뿐이니까.
일 없어. 움직이지 말라.
과출혈 쇼크예요.
사 번 수술방에 송쌤 대기 중이에요. 지금 바로 올립니다.
부탁 하나 합시다. 수술은 강 선생이 맡아줬으면 좋겠는데.
니들 잘 들어. 이 환자 전신 다 찍는 대로 입원실 베드에 꽁꽁 묶거나 어디 부러진 데 있으면 깁스해놓고 반항하면 때리고.
다행히 긴장성 기흉이나 심장 압박은 없어. 심음도 정상이고.
메스 주세요.
이게 뭐지? 총상은 아니고.
뭐가 박혀 있어요.
안정준 상위는 제십일 군단 특작부대 출신으로.
KBS.